오, 뭐야! <laughs> 오, 씨발, 징그러워. 유하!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, 최근에 드코 게임을 해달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, 근데 드코 게임은 약간 살짝 질려서 저희가 좀 변형해서 해보는 캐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레스 코드가 아니고 이번에 캐릭터 코드 게임이에요. 그래서 캐릭터들을 통일해서 달리는 약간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캐릭터는 초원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진행을 하죠. 초원이한테 가장 기본적인 맵이 뭘까? 캐코 게임은 그 캐릭터에 맞는 딱 그 맵을 해줘야 돼. 초원하면 가장 생각나는 맵 스피드. 너네 나한테 시참할 때 그런 거 안 물어보잖아. 어, 뭐야? 오랜만에 소름 끼쳐. 뭐야? <laughs> 아, 뭐야? 아, 오랜만에 소름 끼쳐. 이거 뭐야? 이런 거 되게 오랜만에 느껴본다. 어머? 얘네들 봐라. 나이스. 어머, 나 닭방 존나 잘 터져. 뭐야? 뭐야? 나 닭방 개잘 터졌는데? 자, 1등이 캐릭터 정하는 걸로 합시다. 루시. 루시에 어울리는 맵 하나 골라보세요. 루시에 어울리는 맵 뭐 있을까? 루시가 약간 그 뭐냐, 눈덩이 나오는 데 나오지 않았어? 그러면 설녀의 나라로? 설녀 하자. 오, 뭐야? 어, 소름! 근데 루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얘? 나 그지 같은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. 나이스! 이동구 컷! 아, 씨발, 어떡해! 자, 여러분, 러프랑 잘 어울리는 맵 추천 빨리. 오토바이, 블럭바이크. 근데 이거 치여가지고 약간 좀 그런데. 오, 떨어지는 거 봐.
아씨. 나이스. 근데 러프 존나 많아. 개징그러워. <laughs> 야, 근데 왜 러프 눈에 초점이 없냐, 얘? 무섭게. 왜 이렇게 눈알이 빨간색이야? D&D. 다음 판 D&D. 오케이. 떨어질 때 기대된다, 진짜. <laughs> 뭔 소리 날지, 진짜. 어우, 징그러. 랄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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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<laughs> 야호! 라라라. 아이, 씨! 뭐야? 빅보한테 잘 어울리는 맵. 빅보한테 잘 어울리는 맵 뭐 있어? 아우, 좁아. <laughs> 아니, 실화냐고. 아우, 진짜. 오, 뭐야? <laughs> 오, 씨발, 징그러워. 아니, 실화야? 아우, 징그러. 짜증나게 하네, 진짜로. 나이스. 역시 큰 사람, 큰 애들 있을 땐 도이지. 네? <laughs> 다시 들어가, 찬웅아. 나올 생각하지 마. <laughs> 당연하지. 잘 가! 나가! 나가! 나가라고. 아무도 안 나가네. 이씨, 이 새끼. 아! 아!
하하하하하! 이런 소리 나겠다. 하하하하하하! 뭐야? 야호! 하! 악샹! 문어 쏘면 얼굴 오징어, 문어 쏘면 얼굴 오징어, 분노 쏘도 얼굴 오징어. 야호! 봤지 여러분? 이게 장우영이야. 뭐 나 나르시스랑 잘 맞잖아. 죄 많은 인생이요. 닮았어요. 네 얼굴 안 닮세요. 어, 뭐야? 쟤 대가리 아니었어? 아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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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빵. 물에서 걸어다니기, 물에서 걸어다니기, 물에서 걸어다니기, 물에서 걸어다니기. 뭐야 수속 씨발년아 안찬우. 아 뭐야! 니 개오바야. 오 징그러. 오, 피 떨어지는 것 같아. 이 새끼들이. 나이스. 자, 이 상태면 날려! 내 거지롱. 몽키카나. 빵. 나이스. 2등까지 복구했어. <laughs> 너무 잘 골랐다. 오! 근데 하루 목소리 멋있는 것 같아. 나도 이런 저음 갖고 싶다. 아니 뭐예요? 어머. 베라 한다고? 베라? 베라 오랜만에 하는데 그러면? 우리 베라는 박쥐니까 달고.
오! 야, 얘네들 봐라. 아싸. 어우, 살았다. <laughs> 뒤질 뻔했네. 아니, 시작 너무 많이 죽어 이거. 야, 근데 애들 달고 존나 잘한다 이제. 어머? 씨발. 자, 마지막 바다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. 니 입으로 테러나나. 야, 왜 내 문어 안 가? 아씨. 아, 진짜 왜 내 주황문어 안 가? 다 떨어뜨렸어야지. 자, 오늘 바닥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